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교사가 행복한 체육 수업 박재성입니다. 오늘은 5학년 어린이들과 함께 필드형 경쟁 활동 발야구 게임을 해봤습니다. 일단 발야구장 어떻게 설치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보시면 홈베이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생긴 거 표시하는 거, 요 스트라이크 존을 표시한 거예요. 요 안으로 들어와야 스트라이크다. 그 다음에 여기에 파울라인 보이시죠? 파울라인, 여기 공 지나갈 수 있게 요즘 간격을 좀 벌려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1루로 가볼게요. 1루는 한 제 걸음으로 한 17걸음이더라고요. 17걸음. 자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베이스를 수비 베이스, 공격 베이스 이렇게 따로 나눠 두었어요. 예, 타자는, 주자는 요 베이스를 밟는 거고 수비수들은 빨간 거. 원래는 1루에만 보통 놓는데 저는 2루에도 놓고요. 보이시죠? 2루에도 놓고 그 다음에 3루에도 놨어요. 3루. 자, 제 걸음으로 17걸음입니다. 루 사이, 루간 거리. 근데 선생님이 적절히 조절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투수 위치도 이렇게 표시해 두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점수판. 점수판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. 아이들이 점수가 눈에 보여야 더 열심히 하고요. 점수가 헷갈리지 않아요. 점수 헷갈리면 아이들이 선생님 좀 안 믿거든요. 그러니까 점수판을 쓰시는 게 좋은데, 저는 그리고 또 여기 아웃. 자, 원아웃, 투아웃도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웃된 사람은 요 접시콘 들고 있어라 할 거예요. 두 개만 있으면 되죠. 투아웃까지만 표시하면 되니까. 그리고 저희 학교는 저쪽에 이렇게 스탠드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공격팀은 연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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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암 이렇게 앉아 있으라고 할 거고요. 일어서면 아웃이라고 할 거예요. 아이들이 너무 돌아다니는 게 저는 보기 안 좋아서. 이건 선생님마다 다 다르실 수 있습니다. 그건 선생님이 알아서 하세요. 저는 앉아 있어라. 거리두기에서 앉아 있어라. 연암, 연암. 그래, 차례대로 앉아 있으라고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발야구 경기장 소개해 드렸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시면 홈베이스 여기가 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여기가. 그래서 이걸 여기다 두시면 공이 튈 수가 있어요. 공이 여기 맞고서 튈 수 있으니까 좀 뒤로 빼놓는 게 좋습니다. 자, 발야구 경기장 소개해 드렸고요. 경기 영상은 혹시 제가 찍으면 함께 담아 보겠습니다.